딱 하나, 잔소리하기 전에도 잘하는 게 있답니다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저 옆에 가서 해야 되겠다, 지금. 아.
평소 강아지 목욕 담당인 남정 씨. 근데 이거 뭐예요? 직접 발명하고 제작한 강아지 목욕대라는데요. 어떻게 쓰는 거죠?
그럼 시작할까, 이제? 강아지를 여기 위에다 놓고 목욕시키는 건데, 여기 물 내려가는 하수구 구멍이고, 여기다가 이제 내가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목욕을 시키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.
직접 만드신 거예요?
내가, 내가 만든 거야.
우리는 아무도 필요 없거든. 그냥 세면대에서 이렇게 씻기고 하면 되는데 샤워할 때도 뭐 사실 같이 이렇게 해서 바닥에 놓고 하면 되잖아요. 근데 샤워하면서 이렇게 바닥에 놓으면 자기도 구부려야 되니까 이게 싫어서 한 것 같아.
디자인 Park Nam-jung, 설계 Park Nam-jung, 제작 Park Nam-jung. 단돈 오만 원으로 만든 포미 목욕대. 요렇게 강아지 앞에 아크릴 판넬로 벽을 세워서 물 튀는 걸 방지하는 건데요. 어쩐지 배보다 배꼽이 큰 느낌적 느낌이 들지만 뭐 나름 과학적인 설계네요. 강아지가 물기를 털어도 철통 보안.
털어야지, 그렇지. 그렇지. 어, 다 털었지, 이제? 자, 얼굴 먼저 닦고.
누가 뭐래든 사용자가 만족하면 됐죠 뭐. 엉뚱한 발명왕 남정 씨 아지트.
햇빛이 좋습니다.
본인이 대표로 있는 음반 제작사 사무실인데요.
야, 딱 들어오는데, 그 뭔가 탄 냄새 나지? 그지? 이게 지금 며칠 됐는데 아직도 이런 거야. 자, 이거 좀 오늘 좀 치워야 되겠다. 이제 빨리. 창고, 내 작업실. 그러니까 뭐 곡 작업도 하고, 내가 여기서 나 앨범 낼 때 여기서 녹음도 하고, 여기서 녹음도, 여기서 노래도 다 하고 해요. 하고, 또 편곡도 하고, 만들기도 하고. 딱 붙이지 말고, 조금만. 어.
아내 눈치 안 봐도 되는 유일한 공간이지만
그 정도면 됐어, 그 정도.
아무리 그래도 너무 심하게 자유로운 거 아닙니까?